자, 일단 탈것부터 진행할게요. 당분간 제가 항상 그 카카오 게임즈 오딘을 좀 찬양했는데, 예, 찬양을 좀 스스로 좀 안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제 뽑기에서 전설 뽑아갖고 신화까지 뽑으면 되지. 알티야 혹시 접게 되면은 캐릭 형 좀 싸게 줘라. 아주 싸게. 아니, 말이 그렇다는 거지. 어, 자, 좋습니다. 예. 일단 전설 한번 기대해볼게요. 영웅 하나 나왔어요. 자, 영웅 연속으로 좋습니다. 자, 영웅 여, 여, 연속 좋아요. 야, 나 여기서 복구한다. 어? 나쁘지 않아. 있어봐. 내가 씨발 복구해볼게. 어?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잖아. 이게 게임이 안 되는 날이 있으면은 어! 자, 일단 대기. 자, 신반다이아에 지금 영웅 다섯 마리에다가 지금 전설 뽑았어요. 인정? 아직 게임이 안 끝났어. 그리고 어제 알트가 전설을 두 개를 합성했는데 전설 합성, 합성 확률이 십육 퍼센트예요. 그거 두 개가 떴어. 어떻게 매번 다 잘 될 수만 있겠냐. 안 되는 게 있으면 잘 될 때가 있는 거지. 뭐가 말이 안 되냐 이 새끼야. 아, 적당히 하라고. 아니, 러쉬가 안 돼도 말이 안 돼. 잘 돼도 말이 안 돼. 적당히 하라고. 일단 영웅도 되게 잘 나왔어요. 이게 끝이 아니야. 이건 나온 거는 물론 좋은데 신화가 떠야 돼요. 자, 잠시만요. 지금 다이아 얼마 안 쓰고 일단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영웅 네 개, 전설 하나. 아, 결과만 보면 돼. 과정을 볼 필요가 없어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일단은 영웅을 다 확정을 하고. 야, 영웅이 빵꾸가 왔다가 다 나왔다. 어, 이건 좀 좋은 거예요. 예, 없는 빵꾸가 네 개 나온 것 같아. 야, 빵꾸 네 개 남았네. 와, 지금 좋아. 빵꾸가 나온 거는 오히려 진짜 좋은 거예요. 이게 잘 안 나오거든. 이거 일단 채워야 되는 거니까. 빵꾸 하나, 둘, 셋, 네 개 나왔네. 맨, 맨 위에 거까지. 근데 여기 신화 도전도 전설 네 장 아니냐. 한탕주의보님 적당히 하세요. 예? 사람들이 왜 그냥 카카오라고 하겠어. 예? 그런 족같은 마인드로 운영을 하는 조카오가 아니라고요. 괜히 사람들이 가시라고 하는 게 아니야. 무슨 전설이 네 장 들어가는 소리를 하고 있어. 야, 국룰이라는 게 있는 건데 적당히 해야 되는데 무슨 미친 소리를 하고 있어. 네 장 뽑으려면 이거 뭐 돈이 뭐 엄청나게 들어가는데 한 번은 십육 퍼센트면 그냥 뒤져요. 신화 뽑다가. 어? 괜히 사람들이 카카오 카카오 하는 게 아니야.
레인보우 샤베트님 슈퍼채팅 천 원 감사합니다.
신화 도전 네, 네, 네 장 도전이던데? 아버지 웅이님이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야, 누가 네 장이래? 네 장이라고? 두 장이 아니라? 야, 알테야 좆된 거 같다. 이거 중복 일단 해야겠다. 이거 네 장이라는 사람들이. 네 장일 리가 없다. 그렇지. 알테가 빠꼼인데. 지금 해본 사람이 없지. 그건 맞지. 신합성 눌러보라고. 잠시만요. 어?
아, 아니네. 이, 이건 아니야. 왜냐면은 내가 우측에 여기 보시면 신화를 눌렀는데도 네, 네 개가 나와. 예, 이건 아니야. 이거를 보고 할 수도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자, 전설 눌러도 이렇게 나오고 신화를 눌러도 이렇게 나와요.
레인보우 샤베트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그럼 맞잖아. 그래서 이거는 의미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예, 지금 해본 사람들 한 명도 없어요. 몰라. 일단 해봐야지 뭐. 아, 설마 카카오가 네 장일 리가. 자, 갑니다. 제발. 돈! 돈! 그렇지! 십육 퍼센트 확률! 어? 나이스. 잘 죽었어. 어, 어, 캐릭터 재물 주고 좋습니다. 알티야, 일단은 비디블린드가 두 개가 나와가지고 이거 확정하면 되거든. 중복이거든. 이거 확정하고 일단 스키드 블라니트 일단 냅두자. 신화 뜨면은 이걸 그냥 확정해야 되니까, 컬렉 박아야 되니까 비디블린드로 확정해갖고 일단 도전하자고. 배를 한 마리 돌려보자고? 먼저 이게 가고 배를 돌리는 게 낫지 않아? 어, 배를 돌려서 일 티어? 아, 오케이. 배 돌려본다 일단. 삼중복. 이건 진짜 운명. 일단 알티야, 바다 이야기에서도 고래가 대박이라고. 이거는 진짜 무조건 맞아있다. 자, 오딘 게임 최초 신화가 과연 전설이 두 개가 들어갈 것인지 네 개가 들어갈 것인지 이 방송에서 지금 오픈됩니다. 자, 갑니다. 과연 두 개일 것인지 네 개일 것인지. 자, 영롱합니다. 다른 합성이랑 느낌이 틀려요. 쓰리,
이용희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투, 원.
알트 신화가즈야.
어? 근데 혹시나 이게 세 장일 수도 있으니까 세 장은 아니겠지? 자, 갑니다. 신화가 백 퍼센트라고요? 십육 퍼센트 아니야?
갓주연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니, 시청자분들 신화가 십육, 십사 퍼센트잖아. 신화가. 전설이 십육 퍼센트고 어떤 빡 대가리가 또 백 퍼센트라고 구라치고 있냐. 야, 백 퍼센트였으면 다 뽑고 있지.
십사 퍼센트라니까. 아, 근데 솔직히 카카오 형님들 이거 합성 네 개에 십사 퍼센트는 좀, 아니 이게 워낙 뭐 지존대기가 모든 게임 자체가 어려운 건 알겠지만은 어떤 빡 대가리 새끼가 또 백 퍼센트 드립하고 있냐. 어? 만약에 신화가 백 퍼센트잖아? 내가 오늘 그냥 어떻게든 주위 사람들한테 돈 땡겨갖고 사신화 오늘 그냥 바로 뽑을게. 아, 확률표에 십사 퍼센트로 나와있다고요. 아, 진짜. 그 밑에 백 퍼센트는 그게 모든 수치가 합쳐진 게 백 퍼센트라는 뜻이에요. 이 새끼가 뭔 대가리가 갖다가 뭔. 야, 이 개새끼들아! 백 퍼센트가 아니라고!
어티님 슈
탈것 합성 확률. 어? 야, 알티야, 씨발 백 퍼센트다? 만약에 신화가 백 퍼센트잖아? 내가 오늘 그냥 어떻게든 주위 사람들한테 돈 땡겨갖고 사신화 오늘 그냥 바로 뽑을게. 자, 역시 카카오는 카카오네요. 이것은 도박이 아니라 이거는 확정 백 퍼센트 확률이기 때문에 이것은 게임입니다. 카카오 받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알았어요. 신화 합성은 전설 합성이 십사 퍼센트고 신화 합성 자체는 여러분들 백 퍼센트예요. 그러면 알티는 지금 무조건 신화를 무조건 뽑는다는 소리야. 야, 그러면 신화가 존나 쉽네.
양재열님 슈퍼채팅 오십만 원 감사합니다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야, 이 개시... 어? 뭐야? 아, 뭐야, 이거 하나씩 밀려 있었네, 일반이랑. 아니, 이게 씨발 신화가 이렇게 돼 있어갖고 난 백 퍼센트인 줄 알았는데 위에 아, 십사 퍼센트가 있네. 아니, 카카오 분들 이런, 이런 실수를 하십니까?
자네 얼마 필요한가 어려우면 골드로 줘도 돼 할보라는.
갓주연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 우리 병천이 형님 이십만 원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장이 들어가는.
아니, 카카오님들 이거를 엑셀로 하실 거면은 신합성을 두, 가, 두 칸으로 해갖고 두 개를 붙여놔야지. 아, 전설합성이 이렇게 했는데 옆에다가 신화를 두면 어떡합니까, 님? 아, 카카오님들 제대로 하는 게 없어. 어? 위그드람 이만 이천 다이아에 사기하지 않나. 아니, 아침에 삥다리한테 연락 왔어요, 시청자분들. 형님 조심하십시오. 왜? 무슨 일이야? 데이 사기당했습니다. 아니, 이 새끼는 삥다리를 갖다가 적당히 멍청했는데 두 장을 갖다가 사기당해서 연속으로 사다가.
팔십육 신화 십사 퍼센트라고.
아니, 당연히 위에가 이십 다이아인데 십구 다이아인 줄 알고 두 개 사가지고. 아, 혼돈을 주지 말란 말이야. 소수점 있는 거는 좀 색깔을 좀 바꿔주던가. 아, 나도 당하고 삥다리 당하고. 형 뭐 존나 헷갈리니까 영감탱이들은 이거 무조건 당하지. 데이를 세상천지 <laughs> 연속 두 개로 갖다가 사만 다이아 사는 사람이 어딨냐고. 자, 이제 앞으로 백 퍼센트 얘기하지 마세요. 사-, 분명 확률 나왔습니다. 일단 네 개가 합성이 됐든 두 개가 됐든 확률 자체가 오픈 공개잖아. 그만으로도 여러분들 가시예요. 인정? 모든 게임사들은 확률이 안 나와. 내가 몇 프로에 실패한지도 몰라. 일단 실패를 하더라도 내가 얼마의 확률로 도전하고 실패한지는 알 수가 있잖아. 그럼 맞잖아요. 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냐 막말로. 아니, 내가 성인 오락실 가갖고 바다 이야기 씨발 룰렛 존나 돌리는데 이게 확률이 몇 프로인지 알아요? 모르잖아. 나 알면서 하는 거 아니야. 이래서 이건 도박이 아니야. 내가 그 확률을 알고 알고 사는 건 도박이 아닙니다. 인정? 모르고서 그냥 주구장창 이게 확률이 오 퍼센트인지 삼 점 오 퍼센트인지 이 퍼센트인지 그런 거 하는 거는 사람 마태에 가는 거고. 알테야, 네 장이든 두 장이든 무슨 의미가 있겠냐. 지금까지 일단 좀 잘 나왔고 우리가 남들 팔십만 다 해도 못 나온 거 지금 일단 상황 나쁘지 않잖아. 어, 형이 띄울게. 어, 막말로 십사 퍼센트면 리니지에 비해 완전 해자 아니냐. 그걸 말씀이라고 하십니까? 예? 리니지 투엠을 까는 게 아니라 리니지 투엠에서 초반에 자리채 뽑으려다가 현금 삼억 들어갔어요. 전설 인형에. 전설 탈 것이요? 카카오 게임 하면서 전설 탈 거 사만 원에 뽑았어. 팔만 원에 또 한번 뽑기에서 나왔어. 삼억이 적은 돈이냐? 삼억이 지금 이 오딘의 다이아로 따지자면은 이천사백만 다이아의 전설 인형 하나 뽑아보실래요? 어떤 기분인지? 그런 거를 안 겪어봤으면은 혹독한 삶의 고통을 느껴보지 못했으면 말하지 마. 꿈속에서 자리채 나와버리니까. 아 진짜 나와라. 돈 다 털었다 이거. 아 이제 나오네. 아, 아 잠깐만. 가름? 가름 재뽑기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일단은 이백만 다이아에 전설을 세 개 뽑았거든요. 완전히 그렇게 나쁜 거는 아니야. 거의 칠십만 다이아 꼴에 하나 뽑았으니까 상당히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적에는. 맞잖아. 어? 천만 원 이하로 하나 뽑은 거 아니야. 계속적으로 세 개를 뽑았는데. 뭐야 이거. 아, 바로 주먹 떠네. 다행히. 자, 가보겠습니다. 과연 좆카오가 될 것인지 갓카오가 될 것인지. 만약에 알트가 무과금 났다, 신화가 안 떴다, 리니지 투엠 신화금 지르러 갑니다. 현금 일억짜리. 만약에 이게 신화가 안 떴다, 예, 알트가 지원해준다는 오백만 다이아 공개적으로 안 받을게요. 야, 존나 떨린다 진짜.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뜨면은 십사 퍼센트 확률이라서 네 마리면은 기대치 전설 하나에 천만 원 잡고 한 번 도전할 때마다 세 마리씩 뽑는다고 봤을 때 네 마리, 아, 세 마리 뽑아 삼천만 원에 십사 퍼센트. 기대치가 이억 사천이네요. 자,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어, 뭐야. 아, 잠시만요. 우리 본주 알티야, 이거는 신화는 재뽑기가 안돼. 말이 나오든 용이 나오든 일단은 확정이네. 합성을 진행하시겠습니까? 교체가 안 돼요. 그냥 확정이에요, 확정. 그래서 선택권이 없습니다. 성공을 했을 시. 자, 갑니다. 첫! 쓰리, 투, 원. 떴어! 신화! 용 떴어!
자, 잠시만요. 자, 시청자분들 이거 백 퍼센트 맞아요? 십사 퍼센트야, 백 퍼센트야 이거. 멘트 해봐. 아니, 뜬 거야, 나오는 거야, 뭐야 이거. 야, 진짜 알테야 축하한다. 어, 형 솔직히 안 뜰 줄 알았거든. 왜냐면은 확률이 십사 퍼센트고, 야, 진짜 안 뜰 줄 알았어요. 나 진짜 신화검 지를라 그랬거든. 알테한테 너무 미안해갖고. 혼자 잘못되는 게 내 손으로 죽여버린 거니.
유튜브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십사 퍼센트 맞죠 이거? 예, 십사 퍼센트 정확히 나와 있었잖아. 전설이 십육 퍼센트고. 야, 진짜 알테야 축하한다. 야, 십사 퍼센트로 성공해버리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제 앞에서 카카오 욕하지 마세요. 예, 저를 욕하는 건 인정해도 카카오를 욕하는 건 안 됩니다. 예? 자, 최초 신화 날라갑니다, 시청자분들. 호잇! 와, 야, 활강.
와,
야, 저 낮은 곳에서도 활강이 거의 땅바닥에 안 떨어진다. 어? 어디까지 가는 거야?
맵 끝까지 가겠는데, 형님?
야, 저 낮은 곳에서.
와,
괜히 진짜 카카오가 아니다. 어? 야, 어?
배너 살짝 내려달라고 하시네.
야, 구름 뭐야 이거? 밖에 비 오는데 지금. 이렇게 현실적인 그래픽이란 말이야? 자, 소과금도 무료로 탈 것을 주는 세계 최초 포케이 핸드폰 호환율 피씨랑 구십 퍼센트. 여러분들, 예, 플레이스토어에서 지금 시작해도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신서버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예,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딘 검색하셔서, 예, 여러분들 다운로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은 용사들이 지금, 어, 게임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소과금 무과금도 게임이 가능해요. 자, 갑니다. 야, 야, 뒤에 너네 왜 다 떨어졌냐? 어? 야, 뒤에 너네 잘 좀, 잘 좀 따라와봐, 뒤에. 어? 밑에, 다 밑에 있네.
와,
와, 야, 이게 안 떨어진다, 안 떨어. 와.
예, 야,
나 언제 떨어지냐, 근데 이거? 이야, 어?
발할라에서 상대로 만나면 싸우기 전에 똥오줌 지릴 듯.
아, 여기는 못 들어가네, 바다로. 어, 여기가 땅의 끝이네.
어,
바다로는 못 들어가. 막혀있네. 그래갖고 떨어졌네.
와.
바다로 안, 안, 안 들어가지네. 여기는 들어갈 수가 없는 곳입니다, 저 강은. 이럴 때도 그냥 탈 거 타버려요. 와, 지려버렸네.